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과학적 양의학 제188회 난소낭종 치료 방법과 치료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난소낭종은 매우 치료하기 쉬우며 간이 건강하지 않아서 생길 수 있는 수천 가지 질병들 중에 하나일 뿐이며, 간을 건강하게 치료하면 난소낭종을 비롯한 다른 질병들도 함께 동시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침술 치료를 하면서 치료 효과가 없거나 작거나 치료에 실패하는 일이 가끔 생기거나 계속 의문이 생기거나 끝없이 공부해야 한다면 그 침술은 빨리 포기해야 합니다. 병명은 이름에 지나지 않으며 증상이 오장육부의 문제점을 웅변합니다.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치료하면 자기 치유력이 모든 질병을 치료합니다. 우리의 자기 치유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당신이 맞다고 믿고 있는 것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과학은 믿거나 말거나 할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과학은 끊임없이 도전받고 검증되어야 합니다. 직감과 상식을 쓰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하고 깨어나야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양의사나 한의사나 결과가 좋지 않을 때 설령 그들이 책임을 진다고 해도 잃어버린 당신의 건강을 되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당신의 건강은 온 세상을 다 줘도 바꿀 수 없습니다.
본거는 질병치료 백과사전 제219호입니다. 순서는 참고자료, 원인 및 피해야 할 것들, 치료 방법입니다. 다음 건강백과의 내용입니다. 중요한 내용만 설명드립니다.
원인, 난소 낭종은 난포라는 정상 물집이 물혹으로 변하면서 발생합니다.
이는 증상의 경과를 설명했을 따름이지 원인이 아닙니다. 양의학은 원인의 뜻도 모릅니다.
난소 낭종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것도 원인이 아닌 증상의 세분화일 따름입니다.
진단, 난소 낭종이 물혹인지 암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CT나 MRI 등과 같은 추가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물혹이든지 암이든지 원인과 치료 방법은 같습니다. CT나 MRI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치료, 난소 낭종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난소낭종은 저절로 생기는 것도 아니고 저절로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원인 규명에 관심이 없거나 원인 규명 능력이 없거나 원인을 알아도 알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 뗀 굴뚝에서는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치료.
여기에서 설명된 치료 방법들은 수술밖에 없으며 원인을 제거하고 적절한 치료를 하면 수술이 필요 없게 되는데 그들의 지식만이 올바른 것이라는 착각과 오만과 편견으로서 인류를 해치는 양의학입니다.
주의사항. 난소낭종은 매우 흔하게 발생하고 대개 무증상이며 양성이므로 이를 예방하기 위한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원인을 모른다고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피함을 모르는 양의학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는 이미 난소암, 위암, 폐암, 방광염 치료 방법과 산부인과 질환 치료 방법 및 치료 사례를 블로그에 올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미주지부 김병순 원장의 치료 사례이며 36세 여성이며 난소 낭종 밖에도 불안, 요통, 이갈기, 우울증, 배뇨곤란, 건조한 피부, 피로, 두통, 불면증, 피부 소양증, 무기력, 편두통, 경항통, 식은땀, 복통, 변비통, 식욕부진, 생리통, 스트레스 등을 수년간 겪었던 환자를 치료한 내용입니다. 원문은 영어로 되어 있으나 자동 번역기를 이용했습니다. 정통사암침 치료 58회로서 완치했는데 환자가 식생활을 건강하게 바꾸지 않아서 한 달이면 완치되어야 했을 증상들이 매우 오래 걸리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완치란 난소낭종을 비롯한 모든 증상들을 치료했다는 뜻입니다. 카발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카발의 정체를 설명하는 한글 자막이 있는 동영상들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가능한 원인들은 GMO, 신, 켐트레일, 치약과 수돗물의 플로라이드, 배추, 인삼, 계피, 마늘 등의 과다 섭취, 과다한 운동, 프로틴 파우더, 각종 양방검사, 각종 양방치료 등이 있으며 건강을 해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치료 방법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이 가르치고 있는 비교맥진법을 써서 치료 방법을 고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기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암 한열 보사법을 이용한 방법이며 혹자는 열격, 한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원래는 그런 단어들이 없었습니다. 간의 열을 내리는 한열 보사법을 쓰되 연곡사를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대장 정격에 연곡, 행간, 사를 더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다른 증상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모든 증상들을 동시에 치료해야 하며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환자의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는 김형관 보사법을 써야지만 빠르고 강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김형관 보사법을 쓰지 않으면 치료 효과가 작거나 없거나 오히려 환자를 해칠 수도 있습니다. 보를 위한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를 위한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암침 치료 방법에는 정격, 승격, 한열 보사법뿐이 아닙니다. 자세, 행동, 감정 등의 음양오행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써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는 이 모든 것을 가르칩니다.
경증이 달라도 처방이 같을 수 있고 경증이 같아도 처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장부의 허실과 한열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비교맥진법을 알아야 합니다.
한의학 서적 모든 것이 다 정확한 것은 아니며 그럴 수 있는 경우까지도 설명합니다. 책이 두껍다고 좋은 책이 아닙니다. 저자가 모든 것을 넣을 수도 없습니다. 저자의 지식 모두가 옳은 것도 아닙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궁극적 목표는 세계 최고의 침술인 정통사암침을 많이 보급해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병증과 진단에 따라 정격과 승격 그리고 한열 보사법 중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정확하게 가르칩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독학으로서 명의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